오늘은 최고로 핫한 흑백요리사에 나온 옥동식을 방문했습니다. 두 시 삼십 분 라스트 오더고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인데 저희가 두 시에 도착했어요. 이날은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인데도 이미 오전 타임은 마감이었고 디너 타임은 다섯 시 시작.
세 시에 여기.
캐치테이블이 세 시 오픈이라 두 시 반에 갔는데 세 번째 팀이었습니다. 매장이 협소해 총 열 명 안에 들어야 다섯 시 오픈 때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.
진짜 왜 안 와?
네 시 오십 분에 캐치테이블을 확인했는데 이미 마감이었어요.
뭐 먹어, 뭐 먹어. 아, 우리 님이.
가게 안은 바 형식으로 라멘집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. 국밥집이지만 파인 다이닝 먹으러 온 것 같이 다들 조용하고 엄숙한 분위기에서 식사를 즐겼습니다. 미쉐린과 블루리본이 가득하네요. 여기는 잔술을 팔아서 막걸리랑 소주를 주문했습니다. 막걸리는 꾸덕하니 부드럽고 달고 맛있었습니다.
음.
국밥과는 소주가 더 잘 어울렸는데 소주도 부드럽고 향도 좋고 아주 좋았어요. 국밥이 나왔습니다. 국밥에 별거 없어요. 밥이 있고 지방이랑 같이 있는 앞다리살 여덟 장 정도, 그리고 아주 작은 쪽파가 한 줌 정도 올라가 있는데 어, 이렇게 작은 쪽파가 있는 게 신기했고요. 앞다리살은 팔 대 이 비율로 지방과 살이 있습니다. 국물은 닭곰탕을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. 깔끔 담백 그 자체, 간은 다 돼 있어서 짭조름하고 맛있었습니다. 고추지는 국물에 섞지 말고 고기에 얹어 먹으라고 하셨는데 고기랑 페어링이 아주 좋았습니다. 앞다리살이라 다소 퍽퍽할 수 있는데 얇게 썰어서 그거를 좀 최소화했던 것 같고 지방과 같이 먹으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. 고추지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밥알의 익힘 정도가 너무 좋았는데요. 저는 선택할 수 있으면 따로 국밥만 먹거든요. 밥알이 육수에 오래 있으면 퍼지는 게 싫어서 그런데 여긴 약간 안단테 식감으로 고독고독 씹히는 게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. 밥이 퍼지질 않더라고요. 여긴 밥과 국이 리필이 되니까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. 김치는 적당히 잘 익고 국밥이랑 잘 어울렸어요. 제가 웨이팅을 싫어해서 웨이팅하는 집을 안 가거든요. 근데 유튜버로서 가봤습니다. 웨이팅이 없다면 재방문을 또 하고 싶네요. 그런 음식 있잖아요. 먹을 때 맛있긴 한데 크게 자극적이지 않아서 임팩트는 없는, 하지만 그 담백함에 자꾸 생각나는 그런 음식입니다. 마치 평냉 같다 할까요? 오늘도 잘 먹었고요. 다들 웨이팅 성공적으로 하시고 맛있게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음. 오호호호호.